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김성태 자유한국당 의원이 이석채 전 KT 회장의 국감 증인 채택을 무마해주는 대가로 딸의 정규직 채용을 청탁한 혐의를 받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엊그제 1심에서 무죄 선고가 됐어요. 더구나 재판부에서는 김성태 의원의 딸이 특혜로 채용이 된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을 뇌물로 볼 만큼 혐의가 입증되지는 않았다는 거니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머릿속에 팍 떠오르는 말이 있지요. 그 유명한 술은 마셨는데 음주운전은 안 했다. 참고로 김성태 의원 딸은요, 2011년 4월에 KT 스포츠단에서 파견계약직으로 일하다 2013년 1월에 KT 신입사원 공채로 정규직이 됐어요. 그런데 검찰은 당시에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간사로 있었던 김성태 의원이 이석채 당시 KT 회장의 국정감사 증인 채택을 막았고, 그래서 이석채 회장은 그에 대한 보답으로요, 김성태 의원의 딸을 KT의 정규직으로 채용한 것으로 보고서 두 사람을 뇌물죄로 기소를 한 거죠. 더구나 검찰에서 수사를 하다 보니까 김성태 의원의 딸이 서류 전형을 건너뛰는 등 여러 가지 특혜를 받은 사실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김성태 의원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입사 원서를 전달했다고 했는데 서유열 전 KT 사장은 김성태 의원이 직접 이력서가 든 봉투를 줬고 그 이력서를 또 권모 경영지원실장에게 전달했다고 증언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엊그제 17일 친절한 대한민국 재판부에서는 이 두 사람을 향해서 무죄를 선고해줬어요. 그러면서 재판부가 하는 말이 뭐냐면 김성태 의원의 딸이 특혜로 채용된 것은 맞다. 그런데 이거를 뇌물로 보려면 이석채 전 회장의 채용을 지시한 사실이 증명되어야 하는데 합리적으로 증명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성태 의원의 뇌물수수 혐의는 인정되지가 않는다는 건데요. 하지만 우리 네티즌들은 이번 판결이 얼마나 황당했으면 이런 댓글을 남기고 있네요. 채용한 사람은 감옥에 가고 채용 청탁한 사람은 무죄. 국회의원이 무슨 벼슬이냐? 이력서에 영어 점수가 공란이었어도 합격이 됐는데 무죄라. 김성태 딸 중고등학교 때 일기장을 압색하라. 윤석열은 뭐하냐? 딸만 비리가 있겠냐고 팔촌까지 파봐라. 이 건은 50군데 압수수색 안 했나? 20명이 넘는 검사들이 털기는 했었냐? 오죽했으면 이런 식으로 검찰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지난 6개월 동안 수사하던 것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식으로 비난을 날리고 있어요.
그만큼 윤석열 검찰이 입으로는 공정을 외치고 있지만 드러나는 결과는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 더구나 재판부에서는 부정 채용은 맞지만 뇌물 입증이 안 돼서 무죄라고 한다면 이건 뭐 검사가 똑바로 유죄 입증을 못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국민들이 봤을 때 부정 채용이란 게 확실한 것 같은데 그걸 왜 검찰은 입증을 못했냐는 것이죠. 게다가 재판부에서도 이런 말도 했어요. 김성태 의원 딸 자신도 공채 절차에서 특혜를 제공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던 것으로 판단이 된다. 그런데 말이죠. 재판부에서 왜 무죄로 판단을 했냐면 입사 지원서도 제출하지 않았던 김성태 의원의 딸을 이미 진행 중인 공채 절차에 포함시킨 건 서유열 전 사장의 지시에 따른 것이고 실제로 서유열 전 사장은 KT 2인자였으니까 상당한 권한을 행사하고 있어서 서유열 전 사장의 독자적인 지시로 김성태 의원의 딸을 정규직으로 채용시키는 건 별다른 어려움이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꽂아준 거는 맞는데 대가는 없었으니까 무죄라는 겁니다. 즉 앞으로는 대가를 안 받고 부정 채용을 시켜도 무죄라는 공식이 성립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참 이럴 때 서울대나 고대, 연세대 학생들은 뭐 하나? 정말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왜 이렇게 짜증이 나는지. 아니, 봉사상 표창장은요. 아무런 확실한 증거가 없어도 동양대 최성해 총장이 나는 안 줬다? 그런 기억이 없다? 는 말 한마디에 구속을 하더니만 대기업 KT 채용 청탁은 증거가 없어서 무죄라고 해대니 이거 지나가는 20대 취업 준비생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세상에 이런 코미디 같은 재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어제요. 류영재 춘천지방법원 판사가 김성태 의원과 이석채 KT 전 대표의 1심 무죄 판결에 대해서 아주 핵사이다를 날리며 설명을 했는데요. 참고로 이 류영재 판사는 사법부를 의심하지 말라는 양승태 대법원장을 향해 반박을 하기도 했었고 공수처 설치는 위헌이라는 주장도 반박을 했었죠. 어쨌든 류영재 판사가 김성태 의원 무죄 판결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이번 판결은 법리상 무죄가 아니라 유죄 입증이 부족해 무죄라는 겁니다. 즉 검찰이 유죄 입증을 못했다는 거겠죠. 그럼 잠깐 류영재 판사가 페이스북에 올려둔 판결문 설명을 소개해드리면 오늘 선고된 김성태 의원과 이석채 전 대표의 판결은 법리상 무죄가 아니라 입증 부족으로 인한 무죄다. 재판부에서는 첫 번째, 김성태 의원 딸의 KT 채용 특혜 사실을 인정했다. 두 번째, 김성태 의원 딸도 그 특혜 사실을 알면서 채용 절차에 편승하여 입사한 것으로 인지하고 있다고 인정했다. 즉, 딸의 진술의 신빙성을 부정함.
그리고 세 번째, 이석채 전 대표가 서유열 전 사장에게 특혜 채용을 지시했는지는 입증이 안 됐다. 그러니까 재판부에서는 특혜 채용을 지시한 점에 대해서 상당한 의심이 든다. 그러나 카드 내역, 결제 시기 등 서유열 전 사장 진술이 객관적 사실에 반하는 부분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충분히 보완해 입증하지 못했다. 결국 상당히 의심이 되지만 확신할 정도로 입증이 안 된 것. 그리고 네 번째, 이석채 전 대표가 특혜 채용을 지시했다는 점이 입증 부족이므로 이석채 전 대표의 뇌물 공여 사실에 입증이 부족하다. 즉, 이석채 전 대표가 특혜 채용 실무를 다룬 건 아니라 이석채 전 대표에 대해선 특혜 채용 지시가 있어야 하고 그래야 이석채 김성태에 대한 뇌물 제공이 인정이 되는데 그 지시 입증이 부족하다. 다섯 번째, 이석채 전 대표의 뇌물 제공이 입증 부족 무죄이므로 김성태 의원의 뇌물수수도 당연히 무죄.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김성태 의원 딸 KT 공채 합격은 특혜 채용이다. 그러나 이석채 전 대표의 지시에 의한 것인지 입증이 부족하다. 따라서 이석채 전 대표의 뇌물 공여는 입증 부족해서 무죄. 김성태 의원이 이석채 전 대표로부터 뇌물을 수수했다는 점도 입증이 부족해서 무죄. 그래서 이번 판결은 법리 다툼의 문제가 아니라 특혜 채용은 뇌물이 아니라고 판단한 것이 아니라 특혜 채용 지시 사실 입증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즉 이번 판결은 입증 부족으로 무죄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법원은 입증 없이 유죄를 선고할 권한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라면서 글을 맺었는데 이러니까 우리 네티즌들은 검사 측 수사가 부실했다. 누구처럼 탈탈 털어가며 수사하지 않았다. 선택적 기소의 확장판이다. 부정 채용만 입증하고 대가성 입증을 안 함으로써 무죄 판결을 받도록 만드는 수법이다. 결국 검사가 장난친 것이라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그 가족들은 집으로 빨리 돌려보내야 옳은 거 아니냐는 겁니다. 아니 그동안 100여 곳이 넘도록 탈탈 털어서 나왔다는 증거는 하나도 없고요. 고작 증언밖엔 없잖아. 내가 표창장 준 기억이 없다. 정경심 교수가 시켰다. 이런 식의 증언밖에는 없는데 최소한 김성태 의원 기소처럼요. 검찰은 공정성을 지켜야 하는 거 아닌가 싶네요. 더구나 지난 2012년 하반기 KT 정규직 공채 때 서류 전형 합격자 명단에 김성태 의원 딸 이름이 없는 걸 검찰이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임원 면접으로만 합격을 시킨 것 같은데 그런데도 검찰은 일기장이나 휴대폰 압수수색 같은 거 했나요? 짜장면 먹으며 10시간 동안 자택 압수수색이라도 했나요? 그러니까 지금 검찰은 우리 국민들에게 신뢰를 회복하기엔 늦어도 너무 늦었다는 것이죠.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